첫 번째로 세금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이겠죠. 그럼 개인사업자와 법인사업자의 세금 차이는 어떻게 날까요? 첫 번째로 세금 종류 중 직원들이 실제 부담하는 세금인 원천세나 사업자 대표가 걷어서 대신 납부하는 부가세, 이렇게 있죠. 이 두 가지 세금은 법인이나 개인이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약간의 차이는 뒤에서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차이가 나는 그 외의 세금을 비교할 겁니다. 자, 첫 번째, 일 년 벌어들인 이익에 대해서 개인은 종합소득세를 내고요. 법인은 법인세를 낸다는 거는 잘 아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일억을 벌면, 즉 매출이 일억이 아니고 순이익이 일억이라는 겁니다. 개인 사업자는 세율로 삼십오 퍼센트 적용되죠. 법인은 구 퍼센트로 적용되기 때문에 이미 세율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근데 그거 외에도 건강보험료가 있죠. 개인 사업자는 전체 벌어들인 소득 일억에 대해서 팔 퍼센트를 부담하지만 법인은 사실 내가 가져가는 급여만큼 부담하게 됩니다. 자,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예를 들어 볼게요. 법인이 일 년에 일억을 벌었다고 가정해요. 그렇지만 대표는 이 일억을 다 가져가지 않고 월 사백만 원의 급여만 책정하면 사백만 원에 대해서만 팔 퍼센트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. 개인사업자 대표는 일 년 일억 번 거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다 내는데 말이죠. 자, 법인은 연봉으로 따지면 사천팔백이잖아요. 여기에 팔 퍼센트, 물론 반은 회사 부담이지만 우리 회사고 내가 대표니 다 내가 부담한다, 이런 개념으로 팔 퍼센트로 계산하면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. 개인은 위에서 일억에 팔 퍼센트인 팔백을 내니까 차이가 벌써 건강보험료에서 사백이십만 원이 나는 거죠. 결국 고액의 소득세나 건강보험료가 부담스럽다면 법인 전환이 유리하다는 겁니다.